여러분의 고양이가 냉장고 위나 책장 꼭대기를 좋아하는 이유를 아시나요? 이건 단순한 취향이 아닌 생존을 위한 진화적 본능이랍니다. 고양이의 야생 조상들은 작은 맹수였지만 동시에 큰 포식자의 먹이가 될 수도 있었어요. 높은 곳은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피난처였죠. 또한 높은 곳은 사냥에도 유리했어요. 위에서 아래로 공격하면 성공률이 높아지니까요. 현대 고양이들도 장난감을 향해 뛰어내리는 걸 좋아하죠. 더 높은 곳에서는 시야도 넓어져요. 고양이는 영역 동물이기 때문에 자신의 영역을 한눈에 감시하길 원해요. 여러 고양이가 함께 사는 집에서는 수직 공간이 정말 중요해요. 서로 마주치지 않고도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있거든요. 이건 고양이들 사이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. 실용적인 이유도 있어요. 열은 위로 올라가니 높은 곳이 더 따뜻하죠. 천 유지가 중요한 고양이에게 이건 큰 장점이에요. 여러분의 집에 고양이를 위한 수직 공간이 충분한가요? 캣타워, 선반, 높은 창틀은 고양이의 본능을 만족시키는 필수품이랍니다. 여러분의 고양이는 집에서 어떤 높은 장소를 가장 좋아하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